팔 기 이 년 동안 광산구는 일을 대하는 관점과 추진 방식을 대대적으로 바꿨습니다. 주권자인 시민의 눈으로 사안을 파악하고 현장의 필요와 요구를 중심으로 정책을 생산했습니다. 그 결과 일삼일삼 유살핀 등 대한민국 최초의 정책들을 시행할 수 있었습니다. 무관용 원칙으로 불법 현수막을 근절했고 생활쓰레기 매일수거를 정착시켰습니다. 지속가능 일자리 특구처럼 우리 사회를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끄는 혁신 정책들도 순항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성원과 참여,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의 비평과 관심 덕분입니다. 존경하는 광산 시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어긋난 것은 바로잡고 미진한 부분을 개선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한 일의 귀결점은 변화입니다. 지난 이 년 동안 광산에 뿌리내린 변화를 크게 네 축으로 압축해 보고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눠드린 자료집을 참조해 주십시오. 첫 번째 변화, 주권자인 시민을 구정의 주인으로 세웠습니다. 동미래발전계획 시행과 이달 중 마무리되는 이십일 개 동 주민자치회 전환으로 주권자의 뜻으로 정책과 마을의 미래 비전을 마련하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구의 권한과 예산을 마을과 주권자에게 이양해 구 단위에 머문 자치분권을 마을 단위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시민들의 구정 참여도 눈에 띄게 활발해졌습니다. 민선 팔 기가 출범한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 시민의 정책 제안 건수가 백사십삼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또한 광산 구민의 날과 광산 뮤지컬 페스티벌처럼 주요한 행사에서 선출직 공직자들의 축사를 없앴습니다. 중요한 행사의 모든 의전을 철저히 시민에 맞추는 공직 문화를 확립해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 변화, 일하는 방식의 변화로 대한민국의 정책 표준을 제시했습니다. 민선 팔 기 광산구는 그동안 양적 팽창은 질적 성숙으로, 단기 성과는 지속 가능성으로 구정 운영의 무게중심을 전환하고자 힘썼습니다. 이런 노력은 대한민국 최초의 정책들로 이어졌습니다. 백이십삼 개 위원회 회의를 인터넷으로 중계하고 명단과 회의록을 공개하는 일, 그리고 온라인 플랫폼 당근과의 협업으로 정보 격차를 없애 필요한 시민 누구나 일자리와 공유공간을 누리도록 만든 일 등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동행정복지센터 안에 있던 무인민원 발급기를 청사 밖으로 옮겨 이십사 시간 개방하고 어르신과 저시력 시민을 위해 납세 고지서의 글자 크기를 키우는 등 관행에서 벗어나 시민이 체감한 행정을 이루는 노력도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변화, 시민의 요구에 응답하는 감동 행정이 뿌리내렸습니다. 생활 쓰레기를 매일 수거함으로써 관련 민원이 작년 일 분기 칠백십사 건에서 올해 일 분기 사백육십이 건으로 삼십오 점 삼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불법 현수막은 팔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는 걸 보고드립니다. 불법 광고물을 근절해 도시미관과 교통보행 안전도를 높였습니다. 전국 최초로 일삼일삼 이웃 살핌을 시행해 사회적 고립 문제 해결에 나섰고 식사 한 끼 걱정하는 시민이 없도록 천원 한 끼 식당을 열었습니다. 내 집 앞 맨발길, 광주를 대표할 황룡강 생태길 삼공 조성을 순조롭게 추진하고 달고나 쉼터와 안전교육 등으로 이동 노동자 일터 환경을 개선했습니다. 찾아가는 경청구청장실, 구청장 직동 문자 서비스 등 다양한 소통 채널을 운영해 지난 오월 삼십일일 기준 사천육백칠십삼 건의 시민 의견을 받았습니다. 전에 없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는 힘이 시민과의 경청 소통이 있음을 믿고 관련 정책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네 번째 변화, 미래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쓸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십팔 년간 표류한 어등산 관광단지 개발사업, 미래차 국가산단과 소재부품 장비 특화단지 선정, 광주 군공항 이전이 점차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광산 뮤지컬 페스티벌이 시민의 큰 호응을 받고 지역경제에 도움을 주면서 광주의 대표 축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광산 교육의 오랜 염원이 풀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삼월을 목표로 가칭 광산고등학교가 하남 삼 지구에 개교할 예정이고 광산교육지원청의 역할을 대신할 광산교육지원센터가 일과 삼 팀 규모로 광주시 교육청 조직에 신설될 계획입니다. 존경하는 광산 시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민선 팔 기 광산구정이 반환점에 섰습니다. 그간 일군 광산의 물리적 성장과 사회적 성장은 더욱 키우고 확장하겠습니다. 동시에 당면한 과제를 해결하는 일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무엇보다 지속가능 일자리 특구를 향한 시민 중심 사회적 대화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사회적 대화의 본질은 민주주의입니다. 정치의 본질 민주주의를 경제로 확장해 주권자인 시민의 뜻을 묻고 시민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좋은 일자리를 발굴해 실현하겠습니다. 만들어진 일자리를 두고 스펙 쌓기, 경쟁을 부추기는 지금의 현실에서 벗어나 시민이 주도해 자아를 실현하고 공동체 성장에 이바지하는 일자리를 만드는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랬을 때 우리 사회는 양극화, 불평등, 인구 소멸, 기후위기를 극복하고 지속가능한 발전의 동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아울러 시급한 과제인 민생 회복에 힘쓰겠습니다. 아이엠에프, 코로나 때보다도 더 고통스럽다는 소상공인 골목상권 사장님들의 호소를 엄중하게 받아들입니다. 광산구는 지난 삼월부터 소상공인, 취약계층, 관계기관 및 단체와 현장 대화를 진행하고 시민 제안 공모전 등을 통해 공동체 지혜를 모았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민생활력 종합대책을 확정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구청장 직속 민생활력 추진단을 가동해 중소기업 노동환경 개선, 해외시장 개척 지원, 골목형 상점가 신규 지정 등 다양한 정책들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민생회복의 체감도를 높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민생회복을 위해 의회와 언론의 특별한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광산이 자랑하는 사회복지망을 더욱 촘촘하고 탄탄하게 꾸리겠습니다. 어르신에게는 일자리를, 어려운 이웃에게는 양질의 식사를 저렴하게 공급하도록 천원 한 끼 식당을 추가로 개소하겠습니다. 이웃이 이웃을 돌보는 일삼일삼 이웃살핌을 스물한 개 동 전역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어르신 의료돌봄 통합 지원 사업을 추진해 아프지 않고 외롭지 않은 백 세 시대를 뒷받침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광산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언제 성사될지 모르겠다며 체험했던 여러 현안들이 마법처럼 술술 풀리고 있습니다. 사상 최고의 기회가 광산에 찾아왔습니다. 새로운 광산을 만들어 대한민국을 혁신하고 모든 시민의 이익을 고르게 누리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 가야 할 길의 방향을 분명히 삼고 주권자의 시민을 주인으로 섬기며 차근차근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각 분야와 주민을 종횡으로 이어주고 있는 언론인 여러분의 도움이 절실합니다.